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파주신명교회를 섬기는 백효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올 한 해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난날의 수많은 일들을 기억하거나 혹은 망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좋은 일은 오래 기억하고 싶고 슬픈 일은 빨리 잊어버리고 싶합니다. 세월이 흘러가면 좋은 기억까지도 망각하는 일들이 다반사로 일어나기도 하죠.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우리가 어떤 내용을 알고 나면 사람은 한번 학습을 한 후 10분이 지나지도 않아서 학습 내용을 잊기 시작한다고 해요. 무려 1시간 후에는 50%를 잊어버리고 하루가 지난 다음 날에는 70%를 잊어버리고 한 달 후에는 80% 이상을 잊어버린다고 합니다. 결국 한 달 정도만 지나면 아주 특별하게 우리 기억 속에 남아있는 것 빼고 거의 대부분의 것들은 다 잊어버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기억과 망각 사이에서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선포했습니다. 다윗은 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찬양했던 사람입니다. 다윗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윗의 모든 죄악을 용서해 주시는 은혜입니다. 그의 모든 병을 고치시며 그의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해 주신 은혜입니다. 인자와 긍휼로 옷을 입혀주신 은혜이죠. 좋은 것으로 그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고 그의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해주시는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는 방법도 있고 기도를 통해 혹은 나눔을 통해 받은 은택을 나타낼 수 있을 것입니다. 또 하나를 말하자면 감사일기를 써보는 것입니다. 감사일기를 써 내려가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실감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저 마음으로만 감사하는 것보다 실제로 감사 내용을 써보면 작은 일 하나하나가 감사로 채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속속들이 드러나면서 그 은혜가 내 삶 전반에 걸쳐서 흐르고 있다는 것을 체감하게 될 것입니다. 작은 것도 소홀하게 넘기지 않고 감사의 신앙 고백으로 승화시키다 보면 믿음의 자세도 분명 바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분명히 느끼게 될 것입니다. 처음에는 감사한 일들만 적게 되지만 계속 쓰다 보면 안 좋은 경험도 어려운 문제들도 그것을 경험하게 하신 하나님의 섭리에 감사하는 고백까지 나오게 됩니다. 감사일기 속에 담겨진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는 시간이 됩니다. 우리 교회 70세 이상 되신 집사님 한 분이 감사일기를 통해서 날마다 감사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우리나라에 베풀으신 모든 은택을 잊지 않고 올 한 해 우리에게 베풀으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